자, HPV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HPV는 인간의 그 상피세포에 존재하는 바이러스입니다. 상피세포 쪽에 존재하는 바이러스고 굉장히 흔한 바이러스 중에 하나예요. 종류는 보통 한 130가지 정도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주로 이제 손이나 발 이런 데 감염돼 가지고 생기는 그런 사마귀들 발생할 수 있고, 근데 그 중에 한 40가지 정도는 그런 손발이 아니라 점막에 있는 상피세포에 감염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사람 몸에서 이제 외부에 노출되어 있는 점막이 주로 그 생식기나 입이나 목이 있거든요. 그쪽에 감염이 되면 거기 생기는 사마귀는 손이나 발이 생기는 그런 사마귀하고는 좀 다르다. 대부분의 경우 증상이 없이 저절로 소실이 됩니다. 저절로 없어지고 치료가 자연 치유가 되는데, 일부 문제는 이게 암으로 진행되는 게 있다라는 거죠. 이렇게 발생했다가 더 나쁜 악성 질환으로 진행이 되는 게 문제가 된다. 그래서 보통 그래서 이제 이런 손발에 생기는 흔한 사마귀를 유발하는 게 이제 이거를 이제 저희가 이제 이 HPV 바이러스를 번호로 구분을 하는데요. 보통 2번, 7번 같은 대표적인 그냥 손발에 생기는 편평 사마귀라든가 여러 가지 사마귀를 유발하는 것들. 근데 이 중에 고위험군이 있습니다. 굉장히 문제가 되는 고위험군이 있는데, 이런 것들 경우에는 감염이 되면 주로 이제 생식기나 아니면은 구강 쪽, 인후 쪽에 이제 점막에 감염이 되거든요. 근데 이 고위험군에 감염이 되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암으로 진행이 되는데, 남자의 경우에는 음경암으로 진행이 되고 여자의 경우에는 자궁경부암이나 질암이나 외음부암 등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가장 흔한 타입이 16번, 18번입니다. 이 두 가지가 남녀 공이 그런 생식기 주변의 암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질환을 유발할 수 있고, 또 최근에 가장 문제가 되는 거는 구인두암이라고 해서 구강내나 아니면 목, 그 성대나 후두 쪽에 발생하는 암이 있는데, 이게 80년대만 해도 대부분은 담배가 원인이었어요. HPV가 원인이 되는 거는 18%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. 그런데 최근에 2000년대에 돌아오면서 담배에 의한 암 발생률은 점점 떨어지고 있고 HPV에 의한 감염률이 점점 높아지고 있어서 최근에 70% 이상이 이런 HPV에 의한 것이다. 그래서 이런 생식기암뿐만 아니라 두경부암, 그 다음에 이런 구인두암들이 제일 문제가 되고 있어서 더욱더 치료의 필요성이 더 알려지고 있습니다. 이 16번, 18번 외에도 그 외에 31번, 45번이 있는데 이 네 가지가 가장 HPV에서 가장 위험한 종류로 알려져 있습니다.